오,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이게 주방이야?
어.
자전거 타도 될 것 같아요. 인라인이나 뭐 이런 거.
아, 참, 네.
이게 얼마라고 그랬죠?
아니, 어디 막 들어가세요. 여기 어디인 줄 알고 들어가시는 거예요?
여기 어디죠?
여기 어디예요? 펜트하우스.
어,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거죠?
어, 여기. <laughs> 아니, 지금, 어, 비굴 많이 비굴했어.
<laughs> 아, 나 너무 비굴했나? <laughs> 저 이런 거 엄청 궁금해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눌러보세요. 뭐 있어요?
오, 뭐야?
뭐야?
아, 외부기실, 외부기실 보일러실인데 이렇게 좋을 필요 있는 거야?
외부, 외부 계시는구나. <laughs> 여기부터 여기.
음. 아,
보세요. 보세요.
이게 뭐야?
여기, 여기 <laughs>
오, 이건 또 뭐야? <laughs>
집이, 어, 저도 여기 처음 보는데.
와, 집이 이럴 수 있어?
와우.
이 공간감 어쩔 거야.
와.
식탁이 있는데 식탁이 안 보여.
뷰가 지금 보세요. 창문이 파노라마 view예요.
와,
강남이 쭉 다 보이네요.
음, 이게 얼마라고 그랬죠?
저쪽. 네. 백십억. 백십억.
아니, 야, 이게 주방이야?
오, 와. 어. 여기서 요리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보이는데, 근데 없어 보이는데 다 있어. 그리고 이게 아마 이 문을 닫으면 주방이 안 보이는, 안 보이는, 완전히 분리되는, 안 뚫려 있어요.
근데 분리되죠? 분리, 분리. 아, 안 뚫려 있구나.
유리, 뭐.
아, 유리로 이렇게. 이렇게 잘.
이게 그릇장인데 거의 예술 작품 전시하는 곳 같은.
그게 뭐예요?
와, 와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어, 뭐야?
야, 아야.
오.
이게 뭐 이렇게 식료품이라든지, 예, 간식거리라든지 빼서 쏙쏙 먹을 수 있는.
그죠, 그죠, 그죠. 딱 좀, 딱 좀. 네. 근데 장 안에도 마감재가 왜 처음 이사해서 집에 들어오면 여기 막 닦아야 되잖아요. 그런 게 없어요.
네, 맞아요.
깨끗해요. 음.
거의 수준이 욕 좀 하는데.
애기.
애기 씻겨도 될 것 같아요.
그죠?
네.
깨끗하고 좋아가지고 너무 좋네요.
네.
어, 이제 그 다 가사도우미 분들이 오셔서 활용하는 공간인 것 같은데.
보조 주방이 있고요. 네. 여기도 보조 주방이 우리 주방보다 좋아요.
<laughs>
그리고 아, 이 말을 내가 너무 많이 하는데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약간 냄새나는 음식.
그죠? 네. 그러니까 환기가 문이 두 개. 어, 문이 두 개여서 환기 쭉 빠질 수 있게 하고, 그 있죠.
음, 환기가 정말 잘 되고 또 별도의 환풍기도 달려 있고요.
네. 여기 하나의 주방 같아요.
볼 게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
다리 아파. 밖에 보시면 하지만 개인 정, 개인 정원이에요.
말이 안 나와요. 나만 쓸 수 있는 개인 정원이에요. 말도 안 되지 않아요?
사실 여기다가 이렇게 좀 가림막하고 테이블 놓으면 어, 자기 개인 캠핑장으로 쓸 수 있어.
우리 집보다 넓은데?
아마 애들 좀 어리면 여기서 텐트 쳐놓고 자도 됩니다.
어. 그것도 해도 되고, 조그만 수영장 만들어서 애들 놀아도 되고.
네, 맞아요. 물 채워서 되고.
근데 웬만하면 조금 한 요 정도 크기 되는데 그 두 배 이상의 크기, 엄청 크기가 넓네요. 조경도 다 자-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진짜 어마어마하네요.
사실 이건 정말, 이건 엄청난 메리트입니다.
진짜.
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놀랐는데 저쪽이 <laughs> 가는 길이 너무 멀던데요. <laughs> 집안에서.
저희 여기 거실하고 주방밖에 안 봤어요, 지금.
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어,
복도가
복도가 너무 길어.
애들 달리기 하기 정말 좋은.
여기 자전거 타도 될 것 같아요. 인라인이나 뭐 이런 거.
아, 전 봤어요. 어머.
이게 뭐야?
드레스룸이 두 개야, 두 개. 드레스룸이 두 개야.
와.
와우. 이거 보세요. 와, 끝내주네요.
아, 내 눈.
안에가 보이는데요.
음.
저, 어우, 저 사십 평형대보다도 훨씬 고급감이 있는데요.
고급감으로는 사실 비교가 안 될 것 같고.
이게 진짜 눈으로 보셔야 돼요.
네, 맞습니다.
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해요.
네.
와, 저도 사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렇게 많이 봤어도
네. 저희도 나름 아파트 많이 다녀봤는데,
많이 다니고, 근데 저 진짜 저도 처음 봤어요. 이 정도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음, 이 방에서만 쓸 수 있는 이 공간이 또 베란다 공간이 따로 있고,
아, 딱 이렇게 나와서 환기시키고.
네, 안 보실지 모르겠는데 유리벽으로 돼 있어서 안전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, 부부가 이제 남자분들이 상대적으로 옷이, 옷이 적으니까 남자분들이 여기 남편이 쓰고 아내분이 쓰고, 네, 이 공간만으로 사실 일반 가족이 쓸 만큼 충분한 공간이긴 해요.
맞아요. 네네네. 쓰고 저쪽에는 여자분 쓰고. 그죠? 맞아, 맞아, 맞아.
우리가 여기 와서 보니까 그렇지 이것만으로도 아주 충분히 차고 넘치고, 또 이런 데다 옷걸이 하나 또 따로 둘 수 있거든요.
어, 그럼요. 근데 이게 두 개가 있다는 게,
두고 이래도 충분한 공간이고, 스타일러나 뭐 의류 관리기 이런 거 놔도 될 만한 공간이고 좋습니다.
어, 그죠. 그죠, 그죠, 그죠.
그리고 부부 욕실인데 <laughs>
어마어마하네요. 화장실, 안방 화장실. 어, 어, 욕실. <laughs> 근데 여기도, 어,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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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, 부자들은 세수도 따로 하나?
화장! <laughs>
<laughs> 왜 세면대도 두 개 해야 되죠?
시간이 아깝잖아요. 기다려야 되잖아요.
납득이 안 되네. <laughs>
그리고 저는 여기서 장치하고 여기서 세수하고.
또 이렇게 부부간에도 프라이버시가 있거든요.
<laughs>
문을 닫고 이렇게 볼일 또 보러 들어가고. 오, 문이 열렸어! 자동이야. <laughs> 피디가 문이 열렸다고 혼자. 아니, 호텔 가서 많이 봤어요.
없어 보여요. 이런 거 안 보셨나요?
예. 욕조 굉장히 트렌디한 욕조 있고, 공간감은
네, 욕조. 네. 반신욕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굳이 화장실과 욕실이 이렇게 넓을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. <laughs>
여기 거의 제 방 같아요.
네, 아, 이게 방 하나, 방 하나를 우리가 이렇게 방 하나를 이렇게 공간.
저희 방 하나 봤어. <laughs> 입 아파 지금.
그리고 수납은 정말 차고 넘치게 있네요.
그러네요. 뭐, 무슨 어디예요?
여기도 있나요?
여기가? 어디예요?
아, 와,
<laughs> 여기가 어디예요? 아, 방이 또 있어.
여기 몇 평이에요? 옷방이 또 있어요.
드레스룸이 또 있어요.
드레스룸이 정말 크네요.
개인별 하나씩.
여기도 가족 한 사람당 하나씩 가지고 쓸 수 있는, 여기는 뭐 자녀방이 될 것 같은데 공간은 뭐 말할 필요 없이 차고 넘치고, 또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조성되어 있고, 음.
그죠? 그러네요. 와, 너무 좋다.
아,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조명이 간접 조명과 직접 조명이 섞여 있다 보니 눈도 너무 편하고 진짜 호텔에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죠? 방이 딸린 개인 화장실
화장실과 샤워부스, 세면대가 다 따로 있고요.
다 있습니다. 네.
자, 마지막 방인 것 같은데 방들이 정말 넓고 여기는 이제 집에서 구석 쪽에 있다 보니 뭐 아이의 공부방이라든지 서재라든지 아니면 취미생활 있으신 분들은 이 공간에서 좀 약간 구석에 있기 때문에 취미생활 하기 좋고 앞에 조망 너무 좋고요.
네. 아, 맞아요. 서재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네. 근데 지금 이제 크기가 너무 크다 보니까 개인별 프라이버시가 너무 잘 지켜질 것 같아요.
네.
엄청 멀어요.
세대 분리까지는 조금 아니지만 네, 이렇게 방에서 소음이라든지 뭐, 예, 여기서 악기 연주한다고 저 방에서 들릴 것 같지도 않고, 네, 공간이 너무 좋네요.
그쵸? 네. 다 완벽하게. 네. 그쵸? 네. 좋네요.
집에 이런 게 왜 있어야 되지? <laughs> 중간에 이제 방과 그 거주 공간과 수면 공간을 분리해 주는 듯한. 근데 장식 같아. 문 같지 않고.
그쵸? 그러네요.
음.
어, 말이 안 나와.
네, 오늘 브라이튼 엔 사십 돌아봤는데 어떠셨어요?
네. 일단 뭐 말해 뭐 하겠어요.
네.
너무 좋습니다.
자, 좋은 건 당연한 거고, 자, 포인트 몇 개만 짚어보시죠.
네. 네. 좋아요. 첫 번째 포인트는 저는 일단 무엇보다 강남.
네. 첫 번째는 네. 네. 인 강남.
인 강남 안에 신축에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있다.
네. 네. 음,
그리고 강남 하면 뭐예요? 입지, 교통이 너무 우수하다.
입지죠. 그런데도 굉장히 조용한 도로에서 한 블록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 보니, 음, 네.
조용하다. 들어왔는데 그 차이가 엄청 크다. 네.
그 점은 분명히 장점으로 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 포인트 한번 보시죠.
네. 두 번째 포인트는 무엇보다 하이엔드.
네. 네, 하이엔드.
하이엔드.
이런 말이 있죠. 강남에 고가 아파트는 많은데 고급 아파트는 없다. 네.
저는 딱 보시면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완전 공감하실 거예요.
네.
사실 강남에 비싼 아파트 많잖아요.
굉장히 많죠.
근데 실제로 내부로 들어가 보면 과연 이 가격에 이 고급인가?
네. 사실 일반 아파트인데 강남에 있기 때문에 비싼 경우가 많거든요.
맞아, 맞아. 입지가 좋기 때문에 비싼 건데.
네. 그런데 입지도 좋으면서 고급인 아파트는 분명히 다릅니다.
맞아요.
네.
저는 확실히 이제 실물 차이를 딱 느껴보시면 이게 진짜 고급인지 아닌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저희가 백 번 좋다고 말씀드려도 사실 이건 다 체감할 수 없어요.
네. 맞아요.
그리고 영상을 보셔도 아마 백 퍼센트 느끼기 힘듭니다.
보셔야 돼요. 네. 다 못, 못 느껴요.
네, 맞습니다. 꼭 한번 찾아오셔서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 거라 생각됩니다.
네. 네, 저도 실물을 바로 보시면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네.
오랜만에 찾아온 찐코노미 임대강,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현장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
알림 설정까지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